녹아져 있어요, 구약 성경에는요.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시겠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. 이 아들, 이 아기는 누구입니까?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. 자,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. 시작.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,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말라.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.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. 아, 그 유명한 예수님의 수태 사건이에요. 아, 바로 마리아, 마리아의 남편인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. 이 요셉이 고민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약혼녀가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었다는 거예요. 근데 그 당시 유대인들은요, 결혼 전에는 약혼을 해도 성관계를 안 갖는단 말이에요. 아이를 낳는 방법은 뭡니까? 남녀가 성관계를 가져서 아이를 낳는 거잖아요. 그건 보편적이고 그건 지극히 당연한 거잖아요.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에 약혼녀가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. 그 배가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저 같아도요, 아, 끝났다. 아, 끝났을 거예요. 요셉이라는 사람도 고민을 엄청 한 거예요. 그만큼 사랑한 거죠. 그런 고민 가운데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. 천사. 고민하지 마. 저것은 남자와의 관계를 통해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, 능력, 바로 성령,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임신하게 됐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하시는 말이 뭐냐면 그 마리아가 딸을 낳을 것이다, 그게 아니라 성별까지도 가르쳐 주는 거예요. 아들을 낳을 것이다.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렇게 됐어요. 근데요, 제가 누가 있냐면 그 뭐가 딱 걸리냐면 뭐가 생각나냐면 우리 승지가 생각났어요. 사실은 승지가 승지가 이름이 아니에요. 승지를 승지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 뭐라고 그랬냐면 최정희 사모가 꿈을 꿨어요. 일 년 전에, 이 년 전에 너에게 자식을 줄 것인데 걔를 소명이라고 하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. 소명이라는 게 뭔 뜻입니까? 소명이라고 하라. 이름을 소명이라고 하라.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근데 이름을 승지라고 줬단 말이에요. 소명은